가지 할미 왔어. 아이고 우리 가지 잘 있었어? 어, 아이고 아이고 할미 쓰담 좀 해줄게.
아이고, 가방, 가방, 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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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.
<laughs> 아이고 우리 가지 잘 있었어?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가지 할미 많이 보고 싶었어. 가지 가지 저쪽으로 갈까? 응? 가지야. 응? 움직이기 싫어? 자기 이것 좀 가져봐요. 응? 가지 좀 내가 안아보게. 응. 아이고 우리 가지. 응.
계속,
아, 이리 와. 아이고 잘 있었어?
계속 가, 계속.
<laughs> 아, 비닐 비닐을 이쪽에다 좀 놔줘야 돼 자기.
아이고, 비니 우리 알아서 잘하고 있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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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요렇게 해 요렇게 해. 응, 응. 아유, 가지 잘 지냈어? 할비랑 잘 지내던데 할비가 쓰담도 해주던데. 음.
뽀뽀도 많이 했어?
뽀뽀도 많이 했어? 잘했어. 아, 가지야, 할미가 많이 보고 싶었어. <laughs> 아, 이제 할미가 오늘부터 이제 빗질도 시원하게 해주고 그럴게. 쓰담도 많이 해줄게. 응? 아이고.
눈물겨운 할, 할미와의 상봉이라고
<laughs> 눈물겹진 않네, 가지는.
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있는.
<laughs> 할미만 가지 보고 싶었나 봐. 응? 아유. <laughs> 아이고. 응. 어휴. 아이고. 부릉하네. 응. <laughs> 아이고. 응. 꼬리. 우리 가지. 꼬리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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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응. 아이고, 우리 가지 예쁘다. 응. 아, 몸이 더 조그매졌어? 어? 잘 먹은 것 같은데 조그매졌네.
조금씩 뭐가 좀.
<laughs> 몸이 조그만 작아진 것 같아. 아이고. 근데 화면에는 진짜 엄청 많이 커 보이네. 실제보다. 어, 근데 애가 작아진 것 같네, 진짜. 응? 할미랑 있을 때보다 작아진 것 같은데? 아유. <laughs> 아이고. 응, 좋아, 지금. 자기 요 비닐이 밀리지 않게 발로 좀 막아줘요. 어. 나 쓰담 해줄 때 손으로 막고 발로 막으면서 해줘.
<laughs> 자기 잘난 체 할미.
잘난 체가 아니라 가지가 <laughs> 불편하지 않게 해줘야지.
생색 할미, 잘난 체 할미.
<laughs> 자기 이쪽에서 가지 얼굴을 봐야지.
아니, 여긴데 올라가, 일로 돌아. 얘가 돌잖아, 반은.
<laughs> 아, 가지 꼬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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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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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누웠어. 어.
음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에, 이제 그릉그릉하네. 응.
이제 쉬어라.
아이고.
땡 하자. 땡.
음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 올리네.
아이고, 다리 돌리고.
뒷다리 올리네, 우리 가지. 요거 안, 안 밀리게 막, 막아줘야 돼.
잘못하다가 할미 얼굴 나오면 혼난다.
붙잡아줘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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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자기 발로다가 막아. 어, 그렇게. 자꾸 밀지 말고 애 놀래. 응.
<laughs> 뭘 돌래, 돌래.
<laughs> 놀래서 일어나잖아.
애 절로 간대잖아.
어, 가지 이제 쉼표하자. 할머니 옷 갈아입고 올게.
어, 쉼표, 아이쇼.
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착해, 우리 가지.
오케이, 쉼표 땡.
응. 응.